아멘. 지난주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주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의 이 가정 규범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것은 구체적으로 가정 안의 여러 관계 속에서 지켜야 될 말씀들이었는데요. 먼저는 이 부부 사이의 관계가 있죠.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고 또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나누었습니다. 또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고 그 아비들, 이제 부모님들은 자식을 노엽게 하지 말 것을 말씀을 통해 나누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요, 이 가정에 이어서 또 사회와 관련된 말씀인데요. 바로 주인과 종, 이 주종 관계에 있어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는가, 그 말씀을 바울이 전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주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가정을 나누었는데요. 이 가정 관계에 있어서는 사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별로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가정이란 이 공동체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와 자녀, 또 부부 사이가 지금도 우리가 접하고 있는 그런 관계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한테는 이 바울 사도가 살던 때와 다르게 노예 제도, 이 주인과 종의 관계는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우리와는 상관이 없는 말씀 같아서 마치 남의 이야기처럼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비록 지금 우리 시대에 당연하게 이 주인과 종의 관계는 없을지라도 지금도 세상에서는 그런데요, 이 주인의 입장과 같은 그런 갑에 위치한 사람, 또 마치 종과 같은 을에 위치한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물론 바울 당시의 주인과 종의 관계처럼 그러한 관계처럼 똑같지는 않지만요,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이런 갑과 을, 상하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내가 갑의 입장이 될 수가 있고요, 또 누군가에게는 내가 을의 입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터에서 어떤 성도님은요, 고용주나 또는 어떤 건물의 건물주나 또 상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그분들은 보통 어떤 위치입니까? 을의 입장이 아니라 갑의 위치가 될 것입니다. 반대로 그런 고용주나 상사에게 지시를 받는 성도님이라면 보통 을의 위치에 있을 것입니다. 또 지금 내 입장이 갑이라고 해서 또 항상 갑인 것은 아니죠. 또 을이라고 해서 항상 을인 것은 아니고요. 이런 갑을 상황이 수시때때로 바뀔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사실 우리와 상관이 없는 그런 말씀이 아니고요, 우리와 상관이 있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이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와 상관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이러한 관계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먼저 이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간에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요, 종들에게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바울은요, 이 자녀들을 향해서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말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바울 사도가 종들을 향해서 너희가 그 육신의 상전들에게, 주인들에게 순, 순종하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자녀에게 순종하라 했던 말씀을 보시면 오늘 본문에 제가 나오, 나오진 않지만 이십 절 말씀에 보시면요, 이 순종하라 이 말씀 뒤에 바울 사도가 더 이상 길게 이야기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말하진 않고요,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라 이렇게 간단히 맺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이 절 말씀에 보시면요, 순종하되 이 뒤에 굉장히 길게 이 종의 태도에 대해서, 종의 자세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다시 보시면요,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그 뒤에 무슨 말이 있나요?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이렇게 바울은요, 이 자녀와의 관계와는 다르게 종의, 종들을 향해서는 이 순종의 자세를 매우 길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이 왜 이 자녀와 다르게 이 종들한테는 이렇게 순종의 자세를 길게 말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이 자녀와 다르게 종들이 이 주인에게 순종한다는 것이 그 당시 쉽지 않은 문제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들은요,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 물론 괴롭게 하고 힘든 부모는 순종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모가 나를 낳아주고 길러주었기 때문에 그 부모를 어느 정도 신뢰하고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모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종들은요, 그들에게 이 주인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주인이 돈을 주고 값을 주고 산 그런 존재입니다. 그렇게 자녀와 다르게 종의 신분은요, 자유가 없습니다. 또 자녀와 다르게 이 종은요, 집안에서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한다 해도요, 그에게 돌아가는 것이 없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자녀가 또 때로는 못된 일을 할지라도 좋은 것을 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주인이 종에게 좋은 것을 줄 이유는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이미 종에 대한 값을 다 치렀기 때문이죠. 이 고대사에서 여러분, 종들은요, 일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개인적인 소득이 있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일해도 여러분, 그 소득이 누가 가져갑니까? 바로 그 위에 있는 주인이 다 가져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내가 만약에 그 종이라면요, 어떻게 일을 했을까요? 네, 아마도 열의를, 열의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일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주인이 보는 앞에서는 물론 일을 열심히 했겠지만 보지 않는 데에서는 최선을 다하지 않고 농땡이를 칠 가능성이 높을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그리스도인 종들도요, 이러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종들 가운데 일부는요, 상전이 보는 앞에서는요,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상전이 뒤돌아서서 보지 않을 때는요, 일을 대충하고 또 게으르게 일했던 것이었죠.
따라서 오늘 바울 사도는요, 그러한 그리스도인 종들을 향해서 너희가 주인이 볼 때나 그렇지 않을 때에나 모든 일에 순종해야 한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너희는 주를 두려워하고 성실하게 주인을 섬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종들이 주인에게 왜 이렇게 순종을 해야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이제 그 종이요 더 이상 인간 주인의 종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종이란 여러분 무엇인가요? 주인의 통치와 또 판단을 받는 자입니다. 따라서 이제 성도로서 그리스도의 종은요, 그 사람은 그리스도의 통치와 판단을 받는 사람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내가 무엇을 하는지 다 아십니다. 사람이 있는 데서나 그리고 사람이 없는 데서나 내가 무슨 행위를 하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 행한 대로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를 통치하고 나를 심판하시는 그 주님을 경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특별히 오늘 말씀에 입각해서 우리가 삶 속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주님을 경외하는 것을 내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섭리하시는 이 세상에서 나에게 주어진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질서에 따라 그 정하신 관계 속에서 그 상대와의 의무를 다 하는 것이죠. 이런 애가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있는데요. 여러 가지 뭐 다니엘과 느헤미야도 있지만 대표적으로 또 우리가 금요기도회 때 보고 있는 요셉이 있을 것입니다. 요셉은 이방 땅인 애굽에서 여러 일을 맡아 했습니다. 보디발의 가정 총무였고요. 또 이 감옥에서는 또 그 제반 사물을 돌보는 또 사람이었습니다. 또 후에는 애굽의 총리 일을 그가 맡아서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셉이 그 일을 할 때마다요, 이 보디발, 간수, 또 바로와의 관계 안에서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만약에 이런 마음이 요셉에게 들 수 있었겠죠. 형들에게 팔려서 낙심해서 아, 일을 최선을 다하지 않은 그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이방 땅이라고 해서 팔려나가서 일을 그냥 대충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요셉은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자기에게 주어진 자리에 열심을 다했던 것이었죠. 성도님들, 요셉이 왜 그렇게 열심히 수고했던 것일까요? 우리 함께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요셉이 애굽에서 이렇게 열심히 수고했던 것은요, 단순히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 생계 유지를 위해서 그렇게 수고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이 애굽에서 열심으로 수고했던 것은요, 자신의 모든 삶의 과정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임을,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임을 그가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각자 서로 하는 일이 다릅니다. 각자 수고하는 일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섭리 가운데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거기서 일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때 우리는 종과 비슷하게요, 누가 나에게 일을 시키는 그런 입장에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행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에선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바울은 예수를 믿는 종들은요, 이제 무슨 일을 하는지 마음을 다해 주께 하듯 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때로는 내가 하기 싫은 일을 맡을지라도 눈가림하지 말고 어디에 있든지 주어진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종은요, 우리는요, 인간 주인의 종일 수도 있지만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나에게 허락하신 일에 우리는 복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바울, 바울은요, 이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너희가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이제는 마음을 다해 주님을 향해서 하듯이 그 일을 할 것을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 놀라운 복이 있습니다. 이 종은요, 겉으로 볼 때는요, 사람만을 섬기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는 사람을 섬기면서 동시에 누구를 섬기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순종을 할 때요, 오늘 본문은 더 나아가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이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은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요, 순종하는 자들에게 무엇이 있다고요? 기업의 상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특별히 네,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은 종들을 대상으로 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종들에게 보상이 있다는 것은요, 사실 바울 당시에 그 당시 사고로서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사고였습니다. 이것은 어디 어디 나라에서나 어디 사회에서나 볼 수 없는 생각이었고요. 오직 기독교에서만 볼 수 있는 네, 말씀입니다. 종들에게 보상이 있다는 그 말씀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왜 기독교에만 이런 종들에게 보상이 있었을 것일까요? 보상이 있다고 말을 하였을까요? 그것은 예수를 구주로 믿는 종들은요, 모두 주님 안에서 동등하게 형제 자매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받은 그들은요, 종일지라도 상전일지라도 모두 다 하나님의 동등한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본래 종들은요, 유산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평생 종으로 살다가 죽는 것이 원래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를 믿는 자에게 복이 있으니 바로 그들, 바로 그들에게 기업의 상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주인이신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천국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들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그들은 그 하늘의 유업을, 그 기업을 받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말씀은 이와는 반대로 순종하지 않는 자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이십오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모든 종이요 사실 주인의 말에 순종하는 것은 아니죠. 또 그의 영원하신 주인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종들은요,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고요, 마음을 다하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으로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게을리하고 또 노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요, 그들의 행위를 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그들의 죄를, 불의함을, 불법을 다시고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만약에 여러분, 종이 주인에게 잘못을 하고 비록 종이 그 주인을 몰래 속였을지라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행위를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그들의 행위를 분명하게 아십니다. 그리고 그 행위에 따라서 선악간에 갚으십니다. 바로 그의 불의에 보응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런 불의를 그냥 지나치지 않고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요, 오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는 나에게 맡겨진 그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 말은요, 우리가 세상에서 일터에서 단순히 열심히 일을 해서요 돈을 많이 벌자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은요, 일을 넘어서요 하나님이 주신 소명입니다. 그렇게 내가 행하는 일이 죄를 범하는 그런 일이 아니고서는요, 우리는 나에게 주어진 일에 열심을 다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이런 말씀을 듣고 때로는 어려움도 우리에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내가 열심히 수고했어도 다른 사람이 알아주지 않고 또 나 혼자 열심히 일할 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나는 열심히 일하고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도 괜히 오해를 받아서 억울한 일이 생기는 그런 경우도 있겠죠. 여러분, 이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 같아서 성질을 내고 짜증을 내야 될까요? 네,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 사도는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베드로전서 십팔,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아멘. 성경 말씀은요, 좋은 주인에게만 너희가 순종하라 말하지 않습니다. 나를 괴롭게 하는 그런 까다로운 주인일지라도 우리가 무엇, 무엇이라 말합니까? 우리를 향해서 순종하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물론 인간적으로는요, 그런 상급자에게, 그런 주인에게 우리가 순종하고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은요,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대방에게도, 상대방에게도 그 의무를 다하고 그 일에 맡은 바에 순종할 수 있는 것은, 선을 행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이, 그 순종이 하나님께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그 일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요, 우리 성도가 각자 받은 이 소명에 대해서요, 여러 가지 말을 했는데요. 네, 말이 좀 길지만요, 우리 함께 이 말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각자 각자 자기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실행할 분명한 의무들을 지정해 주셨다. 하나님은 이처럼 각기 다른 삶의 양태를 소명이라 이름하셨다. 하나님의 소명을 따라 행하지 않는 사람은 정도를 따라 하나님 앞에 의무를 다한다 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런 사람은 때로는 무언가 칭찬받을 만하게 보이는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사람이 보기에 어떻든지 간에 그런 사람의 행하는 일은 하나님 보좌 앞에서는 도무지 인정을 받지 못한다. 아무리 근심과 수고와 언짢은 일이나 부담스러운 짐이 많다 할지라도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감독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결코 작지 않은 위로를 얻게 된다. 자기에게 주어진 소명을 다하는 사람은 누구나 자기에게 닥치는 온갖 불편과 근심거리, 지치게 만드는 것들과 걱정거리들을 모두 하나님께서 지워주시는 것임을 깨닫고 아무런 불평 없이 지고 나아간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소명을 따라 나아가면 아무리 천하고 추한 일을 한다 할지라도 그 일이야말로 하나님 보시기에는 찬란하고 고귀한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 네, 아멘이 절로 나오시죠. <laughs> 네, 네, 칼빈이 네, 우리 기독교 강요에서 네, 이 성경의 말씀에 근거해서 또 자신의 묵상한 말을 또 적은 그런 글인데요. 여러분, 이처럼요, 우리는 누가 보든지요, 또 누가 보지 않든지, 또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 하듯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게 주어진 일이 왜 그 주어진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될까요? 그 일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땅에서 주신 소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주신 소명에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 사 장 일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아멘. 지금까지 바울 사도는요, 이 종에 대해서 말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거꾸로 주인의 입장에서 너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말하고 있는데요. 이 바울 당시의 주인은요, 이 종에 대해서 절대적인 권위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종들에게 일을 시킬 때요, 적당히 시키지 않아도 됩니다. 그가 지칠 때까지, 네, 쓰러질 때까지 일을 시켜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또한 종이 설령 잘을, 잘했다고 쳐도요, 그에게 벌을 줄 수도 있습니다. 또 종을 원하지 않으면요, 다시 시장에 내다 팔아버릴 수 있는 것이 이 주인의 특권, 사실 특권이 아니라 절대적인 그런 권위가 그의 주인에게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당시 이 종들은요, 이, 종, 이 주인들에게 그 세상에서 인간 취급을 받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법적으로 이 종들은요, 주인에게 소유하는 그런 소유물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주인이 종들에게 하지 못할 일은 거의 없었던 것이었죠.
그렇게 어떤 주인은요, 그 당시 이 종들을 어떻게 했을까요? 괴롭히고요, 또 부당하게 또 만들고 또 억울하게 했습니다. 또 어떤 종을 편애하기도 했고 어떤 종을 차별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당시 법적으로 아무런 죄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 주인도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요, 이제 그러한 주인들을 향해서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상전들아, 너희가 종들에게 부당하지 않도록, 그들이 억울하지 않도록 의와 공평을 행해야 한다. 베풀어야 한다. 여러분, 이 주인이 자신의 권한을 내려놓고 그 의와 공평을 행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역시 그 주인 역시도요, 종들과 마찬가지로 하늘의 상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만유의 주로서 이 땅의 종들과 함께 그들, 그 주인들의 주가 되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종들의 행위를 다 아시고 그들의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님께서는요, 그 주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 주인들이 이 땅에서 행하는 행위를 다 아시고 그 주인을 선악간에 심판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이 땅의 주인 또한 이 종들과 마찬가지로요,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이죠. 의와 공평을 그들에게 베풀어야 됩니다. 그들이 억울하지 않도록, 부당하지 않도록 그들에게 선을 베풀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그들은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 성도 안에서는요, 오늘 이런 주인과 같은 위치에 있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일을 주고요, 뭐 사람을 쓰는 그런 고용주가 해당될 수도 있고요. 또 사실 우리는 그런 고용주가 아닐지라도요, 이 세상에 나가면 섬김을 받는 그런 주인의 위치 입장에 주인의 위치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화점에 가거나 또 어떤 식당에 가서 우리가 이런 서비스, 섬김을 받잖아요. 물론 바울 당시에 이런 주인과 똑같지는 그런 위치가 아니, 똑같은 위치는 아니지만요, 우리도 그런 주인같이 값을 내고 이런 섬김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때로는 자신에게 있는 그런 권한, 권위를 함부로 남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상에서 내가 어디에 손님이라고 내가 그 값을 지불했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무례하게 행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흔히 말해서 이 갑질을 하는 것이죠. 또 교회 안에서도 어떻습니까? 내가 어떠한 위치에 있어서 다른 성도에게 해를 가할 수도 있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특별히 이제 고린도 교회에서 나타났는데요. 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는요, 성만찬을 행할 때 부유한 사람들이 먼저 자기들끼리 다 먹고 마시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이 성만찬을 행하지 못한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이 부유한 사람들은요, 교회 안에서 자기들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그런 주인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갑질하고 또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그 사람이 높은 권위를 가지고 있든 많은 물질을 갖고 있든지 그의 겉으로 보이는 외모를 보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과 평행하고 있는 에베소서 육 장 구 절 말씀은요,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요, 설교 초두에 말한 것처럼요, 높고 낮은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누군가에게 을이 될 수도 있고요, 또 거꾸로 갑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런 보이는 외모가 소용이 있을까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는 것은요, 진정으로 나를 감찰하시는 것은요, 내가 겉으로 보이는 그런 외모가 아닙니다. 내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말씀에 따르고 있는가, 우리 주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계십니다. 내가 갑의 위치에 있다면요, 내가 대하는 사람들을 부당하게 하지는 않았는가, 그를 괴롭게 하지는 않았는가, 합당한 대우를 해줬는가, 주님께서는 그러한 순종을 보시고 나를 선악간에 판단하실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인과 종의 관계에 있어서 그리스도인이 지켜야 할 이 삶의 가르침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런 주인과 종의 구분, 이런 신분이 있지는 않지만요, 우리는 지금도 일상에서 다양한 형태의 상하 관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이때 만약에 누군가 나를 누군가 이때 내가요 누군가를 섬기는 그런 종 같은 입장에 있다면요, 우리는 나에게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또 섬김을 받는 자를 향한 의무를 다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행위를 주님께서 보시고 그렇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오늘 약속을 하셨습니다. 바로 너희에게 그 하늘의 기업이 있을 것이라 말이죠. 한편으로는 우리가 여러분 섬김을 받는 주인의 입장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섬기는 자가 억울하지 않도록, 그가 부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의와 공평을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또한 하늘의 상전이신 그리스도를 섬기는 종으로서 그분의 말씀에, 그 주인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부르신 이 소명과 그 자리에서 언제나 말씀에 순종하시며 우리의 영원하신 주님을 언제나 높이는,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